여권의 사퇴 압박에도 버티기 계속하고 있다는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에게로 시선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립기념관에서 국회에서 독립기념관장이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네, 광복은 연합국 승리 이 발언의 논란은 광복의 의미와 사실은 광복은 연합군의 승리인 측면이 있다. 이 부분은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얘기한 부분이 맞습니다. 이 발언이 논란이 됐는데 광복의 의미와 독립투쟁의 가치를 구별하지 못한 데서 비롯한 오해다. 쉽게 말하면 난 독립에 대한 그 가치 인정한다. 한편으로 광복엔 이런 의미도 있다. 이렇게 두 가지 얘기인 거예요. 겨레누리관의 불법 점령 중인 이 겨레누리관이라는 곳은 독립기념관 내부에 있는 시설인데 여기에 극소수의 광복 회원을 앞세운 정치 세력에 당당히 대응하겠다. 거기에 지금 광복 회원들이 농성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정치 세력이 천안에 있는 민주당 정치 세력이라고 김형석 독립기념관장이 어제 저렇게 국회 기자회견에서 최배원 평론가님, 오히려 문제가 더 커진 것이 아닌지.
예. 그렇죠.
예.
어, 사실 이제 그 역사 논쟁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도 있고 다양한 시각에서 분석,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김형석이 자연인이 아니에요. 대한민국 독립기념관장입니다. 독립기념관장이라는 자리는 대한민국이 과, 그 과거 일제강점기 시절에 우리 선조들이 어떻게 지난한 투쟁을 통해서 독립을 쟁취했는가, 또는 설사 연합군의 일본 핵폭탄으로 이, 그 투하로 인해서 얻은 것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독립 정신이 무엇이고 그걸 고취시켜야 되는 자리인데, 이 생각 자체가 개인 자연인이 뉴라이트든 뭐든 개인 자연인이 이야기하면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독립관장 위치에서 이야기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계속 시그널을 줬고 이 정도 되면은 스스로 물러나야죠. 그런데 끝까지 이 자리를 매달리고 있는 이유가 과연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광복회원을 앞세운 정치 세력에 당당히 대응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걸 정치투쟁으로 끌고 가겠다는 이야기거든요. 자신이 지금 역사 해석의 역사 투쟁에서 정치 투쟁으로 가겠다는 의도가 불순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기자회견을 하러 가서 일부러 부딪힘으로 말미암아 당하는 피해자 코스프레하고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이거는 국민들이 부적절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이 상황에서 물러나야 정상인 것이죠. 스스로 탄압받는 피해자 코스프레 더 이상 저런 모습은 보고 싶지 않습니다.